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이거는 이제 아욱입니다. 요 아욱은 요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다 다듬어서 놨어요. 아욱은 이제 사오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벗기세요. 아욱은 이렇게 벗겨야지 질기지 않아요. 그 다음에 여 위에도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가 좀 연한 데만 이렇게 자르세요. 그리고 요 대궁도 연하니까 버리지 말고 이렇게 벗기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이제 그릇에다가 물을 받아놓고 세 번 이상 깨끗이 씻어 오세요. 대파 한 뿌리입니다. 대파는 이렇게 송송 썰어주세요. 이 아욱은 이렇게 좀 이제 으깨 가지고 국을 끓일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그릇에다가 이렇게 담으세요. 그다음에 이거를 이제 이렇게 바락바락 이렇게 하세요. 이제 이렇게 으깨니까는 숨이 살짝 죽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파랗게 이렇게 색깔이 변했죠. 요 정도만 으깨세요. 너무 으깨면 또 이파리가 다 이렇게 부스러져요. 이제 이렇게 으깬 다음에 한 번만 씻으세요. 이거는 여러 번 씻, 씻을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을 부어서 이렇게 한 번만 씻어가지고 살짝 짜세요. 이거를 이렇게 으깨가지고 한 번 안 씻고 그냥 끓이면 풋내 나요. 이제 요 아욱이 이렇게 너무 커요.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가위로 한 번씩 이렇게 자르세요. 여기다가 이제 된장을 이렇게 해서 버무릴 거예요. 오늘은 이제 된장을 저희는 이제 요거를 넣고 할 거예요. 요거 이제 대형마트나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팔아요. 요거는 이제 양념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요것만 넣어도 아주 맛있어요. 세 스푼입니다. 이거는 이제 꽃게액이에요. 두 스푼입니다. 요 꽃게액은 없으시면 이제 국간장 두 스푼 넣으세요. 이거는 간마늘입니다. 한 스푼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아욱을 조물조물 하세요. 요 아욱을 그냥 물에다가 넣지 마시고요. 이렇게 쪼물쪼물 해가지고 넣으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. 계란 두 개입니다. 계란을 먼저 이렇게 풀으세요.
요거는 조갯살입니다. 오늘 저희는 아욱국에다가 조갯살을 좀 넣고 할 거예요. 요 조갯살은 이렇게 마트나 시장 가면 이렇게 까서 파는 거 구입하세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파 썰은 거 여기다가 반만 넣으세요. 이제 국물이 이제 이렇게 끓고 있어요. 저희는 이제 이거 맹물이기 때문에 이거 동전 육수 하나 들어갑니다. 이제 물이 이렇게 끓고 있을 때 아욱 여기다 넣으세요. 이제 물이 여기 이제 끓으니까 아욱 넣을 때 조심히 넣으세요. 강불에서 끓이세요. 지금 이제 이렇게 강불에서 끓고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아까 파 반 남은 거 넣으세요. 아욱국은 은근히 아주 폭 끓여야 맛있어요. 그러니까 불을 약불로 줄이세요. 그리고 뚜껑 덮고 또 끓이세요. 저희 이제 약불에서 이렇게 십 분 정도 끓였습니다. 이제 마지막 간을 여기서 이제 보세요. 그래가지고 좀 싱겁다 그러면은 된장이나 꽃게액이나 꽃게액 없으면 국간장 이런 걸로 간을 내 입맛에 맞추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요. 불을 살짝만 키우세요. 이제 요, 요 상태에서 조개하고 계란을 이렇게 넣으세요. 이렇게 넣고 젓지 마세요. 그냥 요거 이제 익을 때까지 가만 놔두세요. 계란은 이제 이렇게 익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젓어도 됩니다. 여름에는 요 이제 아욱이 몸에 좋다고 합니다. 요 아욱만 끓이지 마시고요. 조갯살 넣고 이렇게 담백하게 끓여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